안녕하세요. 정우의 일상의 정우입니다. 오늘은 마리오를 갖고 놀, 놀아볼 건데요. 이 마리오는 모찌도 있고 캐릭터도 있어요. 이런 캐릭터. 제일 먼저 스타터팩을 샀어요. 이런 거. 가가지고 이 동전 때리고 돌아 돌면 동전 얻어요. 어, 이렇게 탁 하고, 예, 몬스터 얻고, 이렇게 가가지고, 구름 타가지고, 아, 어, 어, 잠깐 어디요? 이렇게 하면 성공. 몇 점인지 확인해 볼게요. 오, 십사 점. 먼저 파이어 마리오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 마리오는 여기, 여기 꽃이 있어요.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동전 얻어요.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프로펠러 마리오입니다. 얘 날면 슝. 어, 이렇게 날 수 있어요. 빌더 마리오입니다. 빌더 마리오는 이렇게 점프를 하면 어? 여기에 이게 우지직 소리가 납니다. 어? 어, 이렇게. 이것은 고양이 마리오입니다. 고양이 마리오는 아, 소리가 예쁩니다. 이거는 몬스터입니다. 몬스터는 이렇게 이것도 여기 이렇게 밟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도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몬스터, 이것도 몬스터, 이것도 이렇게 몬스터가 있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